어. 처, 처음에 밀양아리랑의 날 좀 보소는 어, 가사는 없어요. 가사는 없는데 음정만 있어. 음정만 있지만 그 가사를 집어넣으면 어떤 음, 그 저기 노래가 나오냐면, 자, 처음에 숨쉬기, 숨, 숨만 쉬세요. 날 좀 보소 했죠. 두 번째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툭 떨어뜨려요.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날 좀 보소 했죠. 지금 체중이 어디 있어요?
왼쪽이요.
그렇죠. 동지섰다 할 때는 오른발 디디면서 동지섰다 알 했죠. 이 오른발 디뎠죠. 왼발 다시 앞으로 오면서 꽃 본 듯이 했죠. 이렇게 틀어. 자, 지금 체중이 어디 있어요?
왼쪽이요.
그렇죠. 오른발 다시 디디면서 날 좀 했죠. 이게 팔은 니은 사이를 만들면서, 그렇죠. 왼발로 감으면 돼. 보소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아리아리랑 어떻게 하겠어요? 아리아리랑. 자, 다시 지금 체중이 오른쪽에 있죠?
예.
왼발로 오면서 스리스리랑 했죠? 자, 그대로 팔을 벌리면서 아라리가 났네 이렇게 되는 거지. 아시겠죠? 다시 이 부분까지 해볼게요.